자, 이거 <clears throat> 대표 유형 문제를 좀 풀어보겠습니다. 예. 원자를 구성하는 입자에 대한 설명 옳은 거. 전자는 한 자리에 고정되어 있는 거 아니고요. 원자는 원자핵과 전자로 꽉 차 있다. 꽉 차 있지 않고 빈 공간이 엄청 많습니다. 원자 핵이 있고 전자들이 막 돌고 있는데 대부분 빈 공간이야, 대부분. 원자는 원자핵과 전자로 이루어져 있다. 여기 맞는 설명이고, 원자의 질량 대부분은 수가 많은 전자가 차지한다가 아니라 질량의 대부분은 원자 핵이 차지하는 원자 핵. 전자는 너무 조그맣습니다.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 원자핵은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죠. 원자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자, 원자의 질량의 대부분은 원자 핵이 차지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가가 원자 핵이잖아요. 이게 맞는 거고요. 가와 나의 개수는 원자의 종류에 따라 다르다. 근데 이게 좀 그러네. 그러니까 나의 개수는 종류에 따라 다른 게 맞는데 가의 개수는 종류에 따라 다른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지금 따로따로 지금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원자핵은 한 개만 있는 거고, 근데 얘는 뭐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으니까 니은 고르지 마시고요. 가와 나의 총 전하량은 같아서 전기적으로 중성이다. 이게 맞는 이야기고 기억 찍으시고요. 4번. 이거는 다 정의이기 때문에 정의는 외우셔야 되고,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 물질의 기본 성분이라고 이렇게 끝나면 원소고, 물질을 이루는 가장 작은 기본 입자 이렇게 있고, 입자라고 끝나면 원자인데 분자는 한마디가 더 붙어. 이제 고유한 성질을 지니는 가장 작은 입자. 그러면 이거 분자가 돼, 분자. 원소, 원자, 분자 이 순서로 써여 있어야 됩니다. 3번이에요. 네, 분자는 고유한 성질을 나타내는 가장 작은 입자를 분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4번에 이건 이제 분자 모형인데 이건 이산화탄소입니다. 이산화탄소. 요 이산화탄소야. <clears throat> 이게 뭔지는 아셔야 되고, 암모니아는 NH3예요. NH3. 예. 그 다음에 한 분자를 구성하는 원소 종류는 두 종류지. 탄소와 산소 두 종류. 한 분자를 구성하는 원자 개수는 3개지. 지금 3개. 하나, 둘, 셋. 산소 원자와 수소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 탄소랑 산소죠? 탄소와 산소야. 분자식은 CO2다. 이게 맞고요. 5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원소 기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현재 이게 니네들 둘 다 이상한데 옳지 않은 거 찾으라고 돼 있죠. 그쵸? 현재 보일이 제안한 기호 사용한다. 보일 아니고 그 누구라고 써놨어요?
베르 베르
어? 베르셀리우스잖아. 그쵸? 베르셀리우스잖아요. 이렇게 해놓고 왜 답은 딴 거예요? 이거 틀린 거 찾는 거니까 1번 답인데. 어? 과학자 이름을 이용해서 원소를 붙이는 경우도 있어요. 뭐 노벨륨, 뭐 아인슈타이움, 뭐 이런 거 과학자 이름 따는 거 있습니다. 돌턴은 둥근 원 안에 알파벳이나 그림을 넣어 원소를 표시했어요. 이렇게 했어요. 이거를 잘 모른다라고 이거를 고르면 안 돼. 어? 이렇게 했나 안 했나 싶은데 이거 확실한 거 있으면 확실한 거 하시면 되지. 연금술사들은 자신만을 알아볼 수 있는 그림으로 나타내었다. 이거 맞아. 그렇게 했고요. 첫 글자가 다른 원소와 같을 때는 중간에 하나를 선택하여 다음에 소문자로 나타내야 돼. 소문자로. 1번이 답이고. 자, 원소 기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항상 소문자 아니고요. 항상 두 글자 아니고. 모든 원소가 라틴어에서 시작되는 거 아니고 뭐 그리스어도 있고 뭐 이래. 예. 현재 돌턴이 제안한 원소기호 사용하는 거 아니고 첫 글자는 대문자, 두 번째부터는 이제 소문자 써야 됩니다. 2번, 5번, 5번이 답이고요. 자, 수소는 원소기호가 H고 HU라고 하는 건 없어요. 내가 알기로 없는데. 예, <clears throat> 헬륨은 HE고요. 철이 맞고 Fe. 금은 AU야, AU. 이건 알루미늄이야, 알루미늄. 예, 알아야 돼. 구리는 CU, CA는 칼슘. 3번 답이고요. 그 다음에 5번에 물 분자를 의미하고 물 분자가 총 3개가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근데 원자수는 한 분자당 3개씩이기 때문에 한 분자에 3개잖아. 근데 세 분자가 있어. 그럼 총 9개 원자가 있어야 돼요. 예고 틀린 거. 분자는 3개, 산소 원자와 수소 원자로 이루어져 있고 한 분자를 이루는 원자 개수는 3개다. 이거 다 맞고요. 예, 2번 답이고. 이거는 이제 원소랑 원자를 구분할 수 있느냐 이런 거예요. 원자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따로따로 하나씩 하나씩이 다 원자고, 원소는 달걀, 파, 버섯, 뭐 사과 요렇게 묶어가지고 말할 때는 원소라고 말하는 거야. 그래서 분자 구성을 이렇게 나타낸 거. 달걀 원자 2개, 대파 원자 2개, 버섯 원자 4개, 사과 원자 3개로 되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게 맞아요. 예. 만약에 달걀 원소는 그냥 한 종류 있는 거고요. 예, 요렇게 말해야지 분자 구성을 정확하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3번이 답이고.